음, 재상 제자입니다. 재상. 요 뒤에 요거는 재상이죠. 아, 재상은 아, 임금님을 보필하면서 아, 관원들을 아, 지휘 또는 감독하는 이품의 벼슬이라 합니다. 벼슬, 벼슬아치죠. 아, 재상제자는 집면이죠. 그리고 이제 매울 신자입니다. 이거는 매울 신자죠. 근데 매울 신자를 자세히 보면은 요거는 설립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열 십자가 있습니다. 열. 아, 열 명이 서 있는 것처럼 열 명의 역할을 하는 사람인데, 이런 시설에서, 임금님 사는 그런 집에서 어, 이런 역할을 하는 그런 벼슬아치를 의미합니다. 매울 신자라고 하는 것은 어, 아주 똑똑하고 어, 능력이 탁월한 그런 의미에서 이것이 매울 신자로 어, 표현한 것이죠. 재상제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